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입니다. 저는 어디 와 있을까요? 바로 여기입니다. 전복 미역국, 황태 미역국 뭐 이런 새로운 그 콜라보 비즈니스 모델을 성공적으로 런칭하고 있는 맛깔참죽 완도미역 요 매장에 요 브랜드에 이상화 대표님 한번 인터뷰를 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아, 예.
대표님, 반갑습니다.
아, 예.
네.
이상화입니다.
네. 저는 이제 어저께 그 이제 해직자들 그 이제 창업 컨설팅 때문에 갔다가 이제 부산에 출장 갔다 왔는데 그 요즘 이게 특별히 할 만한 비즈니스 모델이 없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아, 예. 그렇죠.
네네. 근데 그 대표님이랑 아까 잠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12월에 이렇게 요즘 창업 비수기인 12월에 매장을 3개 오픈을 하셨고 또 1월 달에도 한 3개 정도 예정이 돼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자, 어떤 비즈니스 모델인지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음, 예. 네네. 예, 예. 예, 예. 아, 우리는 원래 맛깔참죽, 죽 전문점 이렇게 쭉 창업을 해오고 가맹사업을 해왔잖아요.
네. 네. 네.
음, 근데 이제 최근에 죽과 그 미역국을 결합한 맛깔참죽 and 완도미역 해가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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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완도미역. 아, 재밌네요.
네네네네.
네.
예, 그렇게 해서 새로운 창업 모델로 죽집을 업그레이드 모델로 창업을 이렇게 전개를 했더니만 반응이 좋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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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죽 플러스 미역을 융합한 그런 매장이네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반응들은 어떻습니까?
우선 죽은 이제 아플 때만 주로 먹는 음식이었잖아요.
네.
근데 평소에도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많이 고객들이 찾았거든요, 죽집에.
네.
근데 사실은 죽집에 일반 평소에 먹을 식사 메뉴 넣는 게 되게 어려워요.
아,
왜냐면 일반 밥 메뉴 넣을 수 있거든요. 근데 죽도 밥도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죽이라는 어떤 정체성, 건강식.
네.
근데 저희가 죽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건강식 완도 미역국을 넣었더니만 사람들이 아, 이거 몸에 좋고 평소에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이거 생일이나 먹는 보신식인데 보양식인데 그런 생각으로 잘 받아주시더라고요.
미역을, 아, 네. 그렇죠. 네. 음. 네네. 아,
그리고 먹어본 분들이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네. 아, 네.
실제로 매장에서 이렇게 드시는 분들 보면 국물까지 있잖아요.
네.
후루룩 그 뚝배기 그 그릇에 담긴 미역국 국물까지 다 드세요.
네.
이렇게.
아. 아니, 그, 미역이 뭐 여러 군데가 있는데, 완도 미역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원래 이제 미역이 완도 미역이 그 전복이라든지 생산지잖아요.
음. 네. 네.
다시마라든지 그런 게 풍부하게 아주 질 좋은 예, 그런 완도 미역이거든요.
네. 질 좋은.
그래서 저희는 완도 미역에 좋은 미역, 신선한 미역, 질 좋은 미역을 택해서 하겠다.
아, 네.
우리 죽집도 원래 좋은 재료를 갖고 건강에 좋은 죽을 표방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것처럼 완도 미역을 그래서 이제 사용하고 또 완도 미역을 썼다라는 강조하는 차원에서 아예 브랜드도 맛깔참죽 and 완도미역.
아, 그 완도에서 좋아하겠네요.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자, 이렇게 좀 잘 된다 그러면 또 이 금방 따라쟁이들이 있잖아요.
네.
이 프랜차이즈 업계.
<laughs> 그렇죠.
혹시 그런 따라쟁이들이 혹시 할 수 없는 뭐 이런 맛깔만의 나름대로의 그 노하우가 있으실까요?
단지 이제 미역국 하면 따라할 수 있겠죠.
네.
근데 저희가 그 미역국을 단지 미역국이 아니고요.
네.
평소에 가정에서 먹는 미역국, 일반 음식점에서 먹는 미역국과 달리 진하게, 맛있게, 그래서 국물을 후룩후룩 다 뚝배기채 들이킬 정도로 그런 맛있는 맛을 쉽게 카피가 안 되고요.
진하게. 네네. 카피가 안 된다. 네네.
또 하나는 맛만 갖고 되는 게 아니고요. 음식점이란 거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죽집 창업을 벌써 15년 넘게 했잖아요.
네.
거기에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시스템, 죽메이드, 그다음에 원팩화된 시스템, 또 스마트하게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나 시스템이 다 정비가 돼 있거든요.
시스템. 네. 네.
그러기 때문에 맛과 그런 시스템이 결합이 돼서 장사가 되는 거거든요.
아, 네네. 네.
그래서 혹시 미역국 자체는 쉽게 카피를 할 수 있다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맛이나 시스템이나 운영 경험, 노하우 이런 부분은 쉽게 카피하기 그럴 겁니다.
네. 네. 쉽게 따라할 수는 없겠네. 아,
그래서 현재 반응이 좋은 거고요.
그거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
아, 예.
네네. 네, 한번 우리 또 대표님께서 또 미역으로 한번 점심을 사주시겠다 하셔서 제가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새로운 메뉴를
예, 예.
개발하게 된 동기는 무엇인가요?
아, 사실 올해 코로나로 많이 힘이 들었습니다.
네네.
매장들, 장사 잘 되던 매장들이 매출이 갑자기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1개월이 아니라 2개월, 3개월, 한 5, 6개월 이렇게 되니까, 아, 이때 뭔가 좀 방법이 없을까.
네. 네네. 아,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예, 예, 예.
네.
근데 이제 사실은 이런 코로나가 없었으면 그렇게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뭐 안 해도 되니까 그렇게 애쓰지 않았을 텐데, 그런 코로나로 인해서 더 적극적으로 찾아보고 주가 올릴 수 있는, 장사 잘 될 수 있는 게 뭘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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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이제 생각해낸 게 건강식, 미역국과의 결합, 콜라보를 생각한 거죠.
아, 오히려 위기가 기회를 만들었네요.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면 코로나가 한때는 원망스러운데 지금은 아, 코로나로 인해서 그런 시도를 했구나.
네. 네. 네.
그런 용기를 냈구나.
네.
그래서 고맙더라고요, 사실은.
아, 네. 보면 이제 턴어라운드 기업이 우리 맛깔 참죽 완도 미역 기업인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말씀 감사합니다.
예. 아, 예, 고맙습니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완도, 그죠? 전복, 미역, 소고기 이 세 가지가 완전히 건강식이네요.
소고기?
<laughs> 자, 보신을 하고 옵니다.